이게 스탠드인가 보다. 그치? 이렇게 스탠드, 어이구, 엄청 무겁네. 그 다음에 여기 발판, 요게 이게 연결고리인가 보다. 그 다음에 여기가 가습기고요. 그쵸? 야, 너네 이렇게 가리고 있으면 어떡해. 아, 진짜. 우선 스탠드를 조립을 좀 해봅시다. 스탠드가 이렇게 조립을 하라고 돼 있네요. 그쵸? 요거를 요 밑에다가 넣어서 돌려서 조립하면 되는 것 같아요. 그쵸? <laughs> 신기하지? 위에도 육각렌치로 이걸 갖다 조립해야 되네요. 털어라. 조립 완료. 전체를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엄청 크다. 이쁘게 생겼다. 열어볼게요. 뭐지? 이게 뭐야? 뭐가 하나 들어있고, 요게 그 청소하기가 수월하다고 했던 스댕통이네요. 여기는 달구는 자리. 됐다. 이쁩니다. 이따 올리면 예뻐지겠다. 자, 조립도 다 완료를 했습니다. 이제 세워볼게요. 와, 예쁘게 생겼다. 가습기인데, 그쵸? 요거 이따 빨리 틀어봅시다. 아, 롱아, 가습기 너무 예쁘다, 그쵸? 그치? 우리 집 색깔하고도 잘 맞는다, 그쵸? 이제 물을 넣고 동작을 좀 시켜보자잉. 아, 스텐 그릇도 깨끗하게 씻고 맥스 좀 못 미치게 물도 잘 담아왔습니다. 이제 진동자를 내리고 뚜껑을 덮어주겠습니다. 잘 부탁해. 그 다음에 보자. 전원을 켜고 밀지마. 여기 2단 가습, 3단 가습, 요게 오토. 그 다음에 이거는 히터인데 지금은 불필요. 오! 벌써 나와. 롱아 보여? 우와, 대박 빠르다. 어떻게 이렇게 빨리 나오지?
자, 오늘은 이 친구한테 한번 습도를 맡겨봅시다. 아우, 고맙습니다. 잘 부탁해. 건드리지 마. 아니, 그 밀지 말라고. 아우, 진짜.